시어머니가 며느리 월급 300만 원을 20년간 가로챘습니다. 어제 은행에서 나오는데 말이죠. 다리에 힘이 확 풀리더라고요. 통장을 보는 순간 눈앞이 그냥 깜깜해졌거든요. 7억 2천만 원. 제가 20년 동안 벌어서 시어머니께 드렸던 돈이 딱 그 금액이었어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두 번 눌러주세요.
집에 와서 거울 앞에 섰어요. 제 모습을 보는데 참 씁쓸하더라고요. 48인데 예순처럼 보이는 얼굴, 주름투성이 손, 해진 옷. 20년 동안 저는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옷을 사본 적이 없었어요. 미용실도 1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했죠.
며느리가 시집와서 돈을 쓰면 되겠어?
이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이 말을 20년간 들으며 살았답니다. 제 월급 300만 원은 매달 그냥 고스란히 시어머니 통장으로 쏙쏙 들어갔어요. 처음엔 잠깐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시어머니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집안 살림을 내가 관리해야지. 젊은 것들이 뭘 알아?
하시면서 제 통장을 가져가셨을 때요. 그게 28살 결혼 첫 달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남편한테 말했죠. 여보, 제 월급을 어머니가 관리하신대요. 이게 맞는 건가요? 그랬더니 남편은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무심하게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알아서 하실 거야. 걱정 마.
걱정 마. 그렇게 20년이 흘렀습니다. 어제 우연히 발견한 시어머니의 비밀통장 잔고를 보고서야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큰 착취를 당하며 살아왔구나. 28에 결혼했을 때만 해도요. 저는 진짜 희망에 가득 차 있었어요. 남편 준호는 착했고요. 시댁도 그럭저럭 괜찮아 보였거든요. 물론 시어머니께서 좀 강하신 편이긴 했는데 그래도 며느리를 미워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았어요. 결혼 전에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좀 꼼꼼하시긴 한데 나쁜 분은 아니야. 잘해드리면 돼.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속으로 다짐했어요. 그래, 효도하는 며느리가 되어야지. 결혼 후에도 계속 직장에 다녔어요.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괜찮은 회사였고 월급도 300만 원으로 나쁘지 않았어요. 그때는 그 돈이면 꽤 쓸만했거든요. 시집 오고 첫 월급날이 기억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통장을 확인했죠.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미선아, 이리 와봐. 내가 할 말이 있어.
시어머니는 거실 소파에 앉아 계셨어요.
앉아봐. 우리 집안 규칙을 알려줄게.
규칙이라는 말에 조금 긴장했지만 뭐 큰 거 아니겠거니 했어요.
우리 집안 돈은 그동안 내가 관리했어. 너도 우리 집안으로 시집 왔으니 내가 관리하는 게 당연하단다. 네 남편과도 얘기 끝났단다. 내가 알뜰하게 모아뒀다가 나중에 너희 집 살 때 보태줄게. 통장이랑 카드 주렴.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그냥 단호했어요. 저는 당황하며 통장과 카드를 드렸어요. 어머니, 그런데 제 용돈은... 말을 끝내기도 전에 시어머니가 손을 쭉 내밀었어요.
용돈? 며느리가 무슨 용돈이 필요해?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내가 사줄게.
그날 저녁에 남편한테 하소연했죠. 여보, 제 월급을 어머니가 다 가져가시는 게 맞는 건가요? 남편은 텔레비전 보면서 그냥 대충 대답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 성격 알잖아. 그냥 드려. 어차피 우리 주실 거야. 나도 어머니한테 용돈 받아 쓰는데 뭐.
저는 참았어요. 잠깐일 거라고요. 시어머니께서 정말 모아뒀다가 나중에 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그렇게 첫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났습니다. 용돈은요, 한 달에 딱 10만 원이었어요. 300만 원을 드리고 10만 원을 받았죠. 그나마도
과하게 쓰지 마라.
라는 잔소리와 함께였고요. 화장품을 사면
그런 거 바르면 뭐해. 나이 들면 다 똑같아.
하셨고요. 옷을 사면
그 돈이면 반찬 재료 사지?
하셨어요. 명절이면 일은 제가 다 했어요. 음식 준비, 설거지, 청소, 온 가족이 모여서 떠들썩하게 지낼 때 저는 주방에서 혼자 일하고 있었죠. 시댁 식구들이 제 수고를 알아주는 것 같지도 않았고요. 2년 지나고 딸 하나를 낳았어요. 그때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는 줄 아세요?
딸이면 뭐해. 아들 하나 더 낳아야지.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어머니, 속으로는 울고 있었지만요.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15년이 지났어요. 그 사이 딸은 고등학생이 되었고 저는 여전히 월급 300만 원을 고스란히 시어머니께 드렸어요. 단 한 번도 제 돈을 제 마음대로 쓴 적이 없었습니다. 작년 11월이었어요. 딸 수진이가 고등학교 3학년이었죠. 어느 날 수진이가 물어보는 거예요.
엄마, 나 대학 가면 등록금 어떻게 하는 거야?
저는 자신 있게 대답했어요. 할머니께서 준비해 두셨을 거야. 걱정 마. 왜냐면요, 20년간 제 월급을 관리해 오셨으니까요. 당연히 교육비 정도는 모아두셨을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수진이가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엄마, 그런데 할머니가 자꾸 공부 그만두고 취직하라고 하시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뭐라고? 그날 저녁에 시어머니께 조심스럽게 여쭤봤어요. 어머니, 수진이 대학 등록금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시어머니의 대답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대학? 여자애가 무슨 대학을 가? 고등학교만 나와도 시집 갈 수 있어. 그 돈이면 아들 장가 보낼 때 써야지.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들이요? 저희 딸밖에 없잖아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웃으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준호가 재혼하면 되지. 아들 낳을 여자 만나서.
그 순간 머리가 핑 돌았어요. 무슨 말을 들은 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어머니, 농담이시죠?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시어머니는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농담 아니야. 너도 진지하게 생각해봐. 아들도 없는 며느리가 계속 우리 집에 있을 이유가 있어? 그동안 너도 우리 집안에서 편안히 잘 먹고 잘 살았잖니? 억울한 건 없을 게다.
그날 밤에요. 남편한테 울면서 말했어요. 여보, 어머니가 저보고 나가래요. 당신이 재혼해서 아들 낳아야 한다고요. 그런데 남편의 반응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어머니가 나도 사실 아들이 없는 게 아쉽긴 한데 아들 좀 낳아주지 그랬어.
뭐라고요? 지금 뭐라고 한 거예요? 제가 소리쳤어요. 남편은 피하듯이 방으로 쏙 들어가 버렸죠. 그날 밤 저는 한숨도 못 잤어요. 다음 날 회사에서요. 친한 동료 선영이한테 모든 걸 털어놓았어요. 선영이는 깜짝 놀라면서 말했어요.
미선아, 그게 말이 돼?
20년 동안 월급을 다 드렸는데 딸 등록금도 안 주겠다고?
그뿐만이 아니야. 남편 보고 나와 이혼하고 아들 낳을 여자랑 재혼하래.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선영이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미선아, 정신 차려. 먼저 20년 동안 네가 번 돈이 얼만데 계산해 봤어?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월급 300만 원 20년이면 7억 2천만 원.
제가 20년 동안 벌어서 시어머니께 드린 돈이 정확히 그 금액이었어요. 상여금이나 성과급은 빼고요.
7억이 넘어. 네 돈 7억이 어디 갔는지 확인해 봐야 해.
선영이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어떻게 확인해야 할지 고민했죠. 시어머니 통장을 제가 볼 수도 없는데. 그날부터요. 저는 시댁 분위기를 정말 주의 깊게 살폈어요. 그리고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매일 백화점에 다니셨고요. 명품 가방을 여러 개 가지고 계셨어요. 골프도 일주일에 3번씩 다니셨죠.
며느리 돈으로 호강하시네.
시누이가 한 번은 그렇게 말하는 걸 우연히 들었어요. 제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시누이도 알고 있었구나. 제 돈으로 시어머니가 호강하신다는 걸. 저녁에 시누이한테 물었어요. 언니, 아까 그 말이 무슨 뜻이에요? 제 돈으로 어머니가 호강하신다고요? 시누이는 어색하게 웃더라고요.
아, 그게 미선아, 넌 몰랐어? 어머니가 네 월급으로 주식 투자도 하시고 골프도 다니시고 그러시잖아.
네? 제 월급을 투자요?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어요. 시누이가 말했어요.
어머니가 맨날 자랑하시잖아. 며느리 월급으로 용돈 벌었다고. 그래서 나도 아는 줄 알았지? 하도 자랑하셔서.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진실을 알아야겠다고. 제 돈이 어디로 갔는지, 정말로 우리 집 마련을 위해 모아두신 건지 반드시 확인해야겠다고요. 기회는 일주일 후에 왔어요. 시어머니께서 친구분들과 3박 4일 제주도 여행을 가신다고 하셨거든요.
미선아, 집 잘 지키고 있어. 나 여행 다녀올게.
시어머니가 떠나신 다음 날 저는 용기를 내서 시어머니 방에 들어갔어요. 손이 막 떨렸죠. 이러면 안 되는 건 아는데 저는 알아야만 했거든요. 책상 서랍을 조심스럽게 열었어요. 각종 서류들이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하나하나 살펴보다가 제 손이 딱 멈췄습니다. 제 이름이 적힌 통장이 보였거든요. 통장을 보니 제 급여가 들어오고 다음 날이면 전액 출금되는 기록이 20년치 빼곡히 적혀 있었죠. 그리고 그 옆에 시어머니 명의의 통장이 있었어요. 손을 떨면서 시어머니 통장을 펼쳤습니다. 잔고가 보였는데 3억 2천만 원. 제가 벌어들인 돈 7억 중에서 3억만 남아 있었던 거예요. 더 뒤적거리니 증권사 서류가 나왔어요. 주식계좌. 손실 기록이 가득했죠. 제 월급으로 주식 투자를 하셨던 겁니다. 그것도 엄청난 손실을 보면서요. 또 다른 서류를 발견했는데 시누이 명의의 집 등기부 등본이었어요. 목동에 있는 아파트.
시세를 검색해보니까 8억 정도 되는 집이더라고요. 매매 계약서를 보니까 계약금이 1억 5천만 원. 메모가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수정이 집 계약금 보탬. 2019년 3월. 제 돈으로 시누이 집을 사주셨던 거예요. 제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여행 경비 내역서가 나왔거든요. 유럽 여행, 일본 온천 여행, 하와이 골프 여행 등등 20년간의 여행 경비가 빼곡히 적혀 있었죠. 총액이 2억이 넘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제가 20년 동안 옷도 제대로 못 사입고 딸에게 원하는 거 하나 사주지 못했거든요. 친구들과 밥 한 번 못 먹으며 모은 돈이 이렇게 쓰였구나. 제 월급 7억 2천만 원은 이렇게 사라진 겁니다. 주식 투자 손실 3억, 시누이 집 계약금 지원 1억 5천만 원, 시어머니 개인 사치 2억, 남은 돈 3억 2천만 원, 그 어디에도 나와 딸을 위한 돈은 없었어요. 손으로 책상을 짚고 일어서는데 다른 서류가 눈에 띄었습니다. 남편 명의의 대출 서류였어요. 담보대출 8천만 원 상환, 날짜를 보니까 3년 전이더라고요. 남편이 사업을 한다고 돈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가 기억났어요.
어머니한테 말씀드렸더니 해결됐어.
남편이 그렇게 말했었죠. 그게 제 월급에서 나간 돈이었구나. 더 이상 볼 수가 없었어요. 서류들을 사진으로 다 찍었어요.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전부 다. 증거를 확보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죠. 휴대폰에는 증거 사진이 50장 넘게 저장됐어요. 통장 사본, 주식거래 내역, 여행 경비 내역, 시누이 집 매매 계약서, 남편 대출 상환 서류. 모든 것이 증거였습니다. 방에서 나와 거실 소파에 앉았어요. 온몸이 떨렸죠. 분노인지 슬픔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 막 밀려왔습니다. 20년, 제 청춘 20년이 이렇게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그날 밤 딸 수진이가 다가와 말했어요.
엄마, 왜 안 자? 울었어?
수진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저는 억지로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아니야, 괜찮아. 엄마가 그냥 좀 피곤해서. 하지만 속으로는 다짐했습니다. 수진아, 엄마가 꼭 내 등록금 마련해줄게. 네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들을 찾아줄게. 엄마의 20년을 되찾을 거야. 다음날 아침 저는 선영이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선영아, 나 변호사 좀 소개해줄 수 있어? 선영이가 단호히 말했어요.
찾았구나.
응, 다 찾았어. 이제 싸울 거야. 시어머니가 여행에서 돌아오신 다음 날이었어요. 저는 조용히 물었죠. 어머니, 제가 20년 동안 드린 월급은 어디에 있나요? 시어머니는 텔레비전 보면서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셨어요.
걱정 마. 내가 잘 모아뒀어.
그럼 수진이 대학 등록금은 그걸로 내는 거죠? 제가 물었습니다. 시어머니의 표정이 딱 굳었어요.
그건 안 돼. 그 돈은 나중에 우리 손자 장가 보낼 때 써야지.
손자요? 저희 딸밖에 없는데요? 제 목소리가 떨렸죠. 시어머니가 날카롭게 쏘아붙였어요.
그러니까 준호가 재혼해야지. 아들 낳을 여자 만나서.
참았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어머니, 제 돈이에요. 제가 20년 동안 번 돈이라고요. 7억이 넘는 돈이에요. 제 딸 교육비로 쓰는 게 당연하잖아요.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났죠.
내 돈?
시집 와서 번 돈이 무슨 내 돈이야? 다 우리 집안 돈이지. 며느리 주제에 감히 나한테 큰 소리 쳐?
주제요? 저도 사람이에요. 20년 동안 한 달에 10만 원으로 살았어요. 옷 한 벌 제대로 못 사 입고 딸한테 원하는 것도 못 사주고 그렇게 모은 돈을 어머니가 다 쓰셨잖아요. 시어머니가 비웃었습니다.
증거라도 있어? 내가 네 돈 썼다는 증거가?
그 순간 저는 휴대폰을 꺼냈어요. 있어요. 전부 다 있어요. 사진들을 보여드렸어요. 통장 사본, 주식 거래 내역, 여행 경비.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너 어떻게 감히 내 방을?
제 돈이 어디로 갔는지 알 권리가 있어요. 주식으로 3억 날리시고 시누이 집에 1억 5천 지원하시고 개인 사치로 2억 쓰시고 이게 다 제 돈이에요. 그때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왔죠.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소리쳤어요.
준호야, 내 마누라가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치고 있어.
저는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여보, 당신도 알고 있었죠? 제 월급으로 어머니가 뭘 하셨는지. 당신 사업자금 8천만 원도 제 돈에서 나간 거잖아요. 남편이 당황하면서 말했어요.
그건 나중에 갚으려고.
나중에요? 3년이 지났는데 한 푼도 안 갚으셨잖아요. 애초에 갚을 생각도 없으셨죠. 시어머니가 끼어들었습니다.
준호야, 네가 뭘 잘못했어? 부부가 뭐가 내 돈 네 돈이야? 마누라 번 돈 남편이 쓰는 게 당연하지.
당연하지 않아요. 제가 소리쳤어요. 부부가 상의도 없이 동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가져가는 건 잘못된 거예요. 남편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야, 그렇게 딱 하면 그동안 네가 이 집에서 밥 먹고 산 것도 다 계산해야 하는 거 아니야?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20년 동안 월급을 다 드렸는데 밥 먹은 거 계산하자고요? 시어머니가 냉소를 지었어요.
7억? 과장하지 마. 그리고 내가 번 돈은 다 우리 집안 덕분이야. 우리가 내 시집생활 편하게 해줬으니까 네가 직장을 다닐 수 있었던 거지.
저는 웃음이 나왔죠. 기가 막혀서. 편하게요? 저 매일 일했어요. 청소, 빨래, 설거지 다 했어요. 그게 편한 거예요? 시누이가 때마침 들어왔습니다. 소란을 듣고 온 모양이었어요. 아가씨도 알고 있어요? 어머니가 제 돈으로 아가씨네 집 계약금 대신 내주신 거. 시누이가 어색하게 웃었어요.
새언니 그건 엄마가 준 건데.
제 동의도 없이 제 돈 1억 5천을 쓰신 건데 저한테 한마디 말도 없으셨어요? 시누이가 발끈했죠.
아, 그래도 내가 시누이 아니야? 가족끼리 돈 좀 도와주는 게 어때서?
가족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가족이면 제 딸 등록금은 왜 안 돼요? 제 딸도 가족 아니에요? 시어머니가 손을 휘저었죠.
닥쳐! 며느리 주제에 감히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당장 이 집에서 나가!
그날 밤 저는 짐을 쌌어요. 딸 수진이도 데리고요. 남편이 말렸죠.
야, 진짜 나갈 거야? 갈 데도 없으면서.
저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당신은 신경 쓰지 마세요. 이제 남이에요. 친구 선영이네 집에 얹혀 살게 됐습니다. 수진이한테 미안했죠. 수진이가 엄마 때문에 고생이다. 수진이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괜찮아. 난 엄마 편이야.
그날 밤 선영이가 말했습니다.
미선아, 이제 변호사 만나야지.
전 고개를 끄덕였죠.
응, 내일 바로 갈게. 이대로는 안 돼. 내 20년을 되찾아야 해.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20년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쭉쭉 스쳐 지나갔죠. 그 세월 동안 제가 참았던 모든 순간들, 억울했던 모든 순간들, 이제는 더 이상 참지 않을 겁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법률사무소를 찾아갔죠. 변호사님은 50대 여성분이셨는데요. 따뜻하면서도 단호한 인상이었습니다.
앉으세요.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제가 준비한 모든 증거를 보여드렸어요. 통장 사본, 주식거래 내역, 여행경비 영수증, 시누이 집 계약 서류. 변호사님이 서류들을 꼼꼼히 살펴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였죠.
이건 명백한 재산권 침해예요. 부부라고 해도요. 상대방의 동의 없이 재산을 임의로 처분할 수 없거든요. 하물며 시어머니는 법적으로 아무 권한도 없고요.
변호사님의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그럼 제가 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나요? 변호사님이 제 손을 잡아주셨죠?
물론이죠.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변호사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요.
일단 정확한 금액을 산정해야 해요. 20년간의 급여 총액, 그중에서 사용된 내역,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금액까지요.
우리는 함께 계산했죠. 제 총 급여액 7억 2천만 원, 시어머니가 주식으로 잃은 돈 3억, 시누이에게 지원한 돈 1억 5천만 원, 개인 사치로 쓴 돈 2억, 남은 돈 3억 2천만 원.
현재 통장에 남아있는 3억 2천만 원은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금액도 부당이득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의 말에 희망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님, 시어머니가 집안 살림을 위해 쓴 거다 이렇게 주장하시면 어떡하죠? 변호사님이 웃으셨어요.
그럼 입증하라고 하면 돼요. 골프 여행비가 집안 살림비인지 명품 가방이 생활비인지 말이죠.
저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변호사님 시작하고 싶어요. 소송 준비해주세요. 변호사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요. 먼저 내용 증명을 보낼게요. 그래도 반환하지 않으면 소송을 진행하고요.
일주일 후에 시어머니께 내용 증명이 발송됐죠. 20년간의 급여 7억 2천만 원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요구, 2주 이내 응답 바람. 시어머니가 얼마나 놀라셨을지 상상이 됐습니다. 며칠 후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야, 너 미쳤어? 우리 어머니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
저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제 돈 돌려받는 거예요. 당연한 거잖아요.
가족끼리 이렇게까지 해야 돼? 창피하게.
남편이 소리쳤죠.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창피한 건 20년간 제 돈을 가로챈 거예요. 이제라도 돌려받는 게 창피한 게 아니에요. 시어머니도 직접 전화하셨어요.
미선아, 우리가 너한테 뭘 어떻게 했다고? 이래?
저는 단호하게 말했죠. 어머니, 2주 안에 돌려주세요. 아니면 법정에서 만나요. 2주가 지났지만 아무 연락도 없었습니다. 변호사님이 말씀하셨죠.
예상했어요. 이제 소송 들어갑니다.
소장을 작성했어요. 피고는 시어머니와 남편, 청구 금액은 7억 2천만 원과 지연이자. 소장이 접수되고 며칠 후 시누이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미선아, 진짜 소송까지 갈 거야? 어머니가 많이 상하셨어.
저는 대답했죠. 아가씨도 제 돈 1억 5천도 돌려주세요. 집 계약금으로 쓰인 거요. 시누이가 당황했어요.
얘기했잖아. 난 어머니가 주신 거라서 난 몰랐어.
모르셨든 아셨든 제 돈이에요. 소송 피고에 아가씨도 추가할게요. 그날 밤 선영이가 물었죠.
미선아, 무섭지 않아? 가족 모두를 상대로 싸우는 거잖아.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무서워. 이미 가족이 아니었어. 20년 동안 나를 이용만 한 사람들이었으니까. 딸 수진이가 말했어요.
엄마, 난 엄마가 자랑스러워.
수진이의 말에 눈물이 났어요. 그래, 수진아, 엄마가 너한테 보여줄게. 포기하지 않고 싸우는 모습을. 재판 날짜가 잡혔습니다. 3주 후였어요. 그 사이 저는 증거를 더 모았죠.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요. 변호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승소 확률이 90% 이상이에요.
하지만 저는 긴장을 늦추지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질까봐, 제 20년이 헛된 게 될까봐 재판 전날 밤 수진이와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죠.
엄마, 내일 잘 될 거야. 엄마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수진이의 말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 나는 잘못한 게 없어. 당당하게 싸우면 돼. 드디어 재판 날이 왔습니다. 법정에 들어서니까 시어머니와 남편 시누이가 앉아 있었죠. 시어머니는 저를 째려보셨지만요. 저는 당당하게 앞을 봤습니다. 재판장님이 입장하셨어요.
시작하겠습니다. 원고 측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변호사님이 일어나서 말씀하셨어요.
원고는 20년간 월급 전액을 피고에게 맡겼으나 피고는 이를 무단으로 사용했습니다.
증거들이 하나씩 제출됐죠. 통장 사본, 주식거래 내역, 여행 경비, 시누이 집 계약서, 모든 증거가 명백했습니다. 재판장님이 서류들을 살펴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피고 측 들어보겠습니다.
시어머니 측 변호사가 일어났죠.
피고는 원고의 동의하에 재산을 관리했으며 모두 가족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변호사님이 바로 반박했습니다.
그렇다면 골프 여행비 2억, 명품 가방 구매, 개인 주식 투자가 가족을 위한 사용인가요?
시어머니 측 변호사가 말문이 막혔어요. 재판장님이 시어머니한테 직접 물으셨죠.
피고는 원고의 명시적 동의를 받았습니까?
시어머니가 머뭇거리면서 대답했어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맡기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재판장님이 고개를 저으셨어요.
그것은 법적 동의가 아닙니다. 원고의 재산권을 침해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남편이 끼어들었어요.
재판장님, 하지만 부부는 공동체 아닙니까? 부부 재산도 같이 쓰는 거고.
재판장님이 차분히 말씀하셨어요.
부부라도 상대방 동의 없이 재산을 처분할 수 없습니다.
시누이에 대한 신문도 진행됐어요.
피고인은 원고의 돈으로 주택계약금을 받았음을 인정합니까?
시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하지만 엄마가 주신 거라서.
그것이 원고의 돈임을 알았습니까?
재판장님이 물으셨어요. 시누이가 고개를 숙였죠.
알고 있었습니다.
법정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변호사님이 최후 진술을 했어요.
원고는 20년간 성실히 일하며 가족을 위해 희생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경제적 착취와 인격적 모욕이었습니다. 정의로운 판결을 부탁드립니다.
재판장님이 말씀하셨죠.
2주 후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그렇게 첫 재판이 끝났습니다. 법정을 나서는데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선영이가 제 팔을 잡아줬어요.
잘했어, 미선아.
2주가 지나고 판결일이 왔습니다. 다시 법정에 섰을 때요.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재판장님이 판결문을 읽으셨어요.
피고 1은 원고에게 4억 5천만 원을 지급하라. 피고 2는 원고에게 1억 2천만 원을 지급하라. 피고 3은 원고에게 1억 5천만 원을 지급하라. 총 7억 2천만 원과 지연이자를 지급하라.
승소였어요. 완전한 승소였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20년 만에 제 권리를 되찾은 거예요. 선영이가 저를 꼭 안아줬어요.
해냈어, 미선아. 네가 해냈어.
법정을 나서는데 시어머니가 다가왔어요. 처음으로 고개를 숙이시더라고요.
미선아, 내가 잘못했다. 다시 돌아오렴.
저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어머니, 이제 남입니다. 판결문대로 돈만 돌려주세요. 남편도 다가왔어요.
미안해. 내가 잘해줄게. 다시 돌아와.
저는 이혼 서류를 내밀었죠. 여기 사인하세요. 우리 끝났어요. 남편이 떨리는 손으로 사인했습니다. 6개월이 지났죠. 판결금 7억 2천만 원과 이자까지 모두 받았어요. 그 돈으로 가장 먼저 한 일은요. 딸 수진이 대학 등록금을 내는 것이었어요. 4년치 전액을 미리 냈습니다.
엄마, 고마워. 진짜 고마워.
수진이가 울먹이면서 말했죠. 저는 딸을 꼭 안아줬어요. 수진아, 이건 네가 받아야 할 당연한 거야. 엄마가 늦어서 미안해. 새 집도 마련했습니다. 작지만 따뜻한 우리만의 공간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집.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살 수 있는 집이죠. 어제는 수진이가 물었어요.
엄마, 후회 안 해? 20년을 그렇게 살았던 거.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후회는 안 해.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으니까. 다만 더 일찍 깨달았으면 좋았을걸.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